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무리에게 명하여 땅에 앉게 하셨다. 그리고 빵 일곱 개를 들어서 감사기도를 드리신 뒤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또 그들에게는 작은 물고기가 몇 마리 있었는데 예수께서 그것을 축복하신 뒤에 그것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으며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다.
사람은 사천 명쯤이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헤쳐 보내셨다. 그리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무리를 긍휼히 여겨 먹이고자 하심을 보았습니다. 이에 반해 제자들은 이 빈들에서 이 사람들을 다 먹인다는 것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이지 계속해서 고독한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큰 무리가 있는데 무지하고 불쌍해서 이들을 돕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편이라고, 내 제자들이라고 데려온 이들에게 합력해 보려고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이들은 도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의심하고 거부합니다. 그렇게 보여줬는데 이 정도면 말로 안 해도 척척 손발이 맞을 만도 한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눈을 깜빡깜빡하며 나를 고쳐주겠지, 나를 살려주겠지, 나를 먹여주겠지 하는 무리보다 어쩌면 더 안타까운 이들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따라는 다닙니다. 여하튼 그들에게 예수님은 빵이 몇 개 있는지 물으셨고 일곱 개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칠은 이방을 나타내는 숫자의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인을 먹이셨던 오병이어 때와 동일하게 이들을 돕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만찬 재정사를 하십니다. 빵 일곱 개를 들어서 감사기도를 드리신 뒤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 작은 물고기까지 축사하신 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으며 남은 부스러기를 주워 모으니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또다시 일곱이 나왔습니다. 이방인을 위한 완전한 기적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때처럼 바구니가 아닙니다. 일곱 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광주리가 등장하는 다른 본문이 있습니다.
회심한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자 바울을 죽이려 합니다. 그때 그의 제자들이 바울을 광주리에 담아내립니다. 광주리는 이렇게 사람을 운반할 정도로 매우 큽니다. 그런데 일곱 광주리가 남은 것입니다. 사천 명쯤이나 되는 사람을 먹이고도 이렇게나 많이 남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을 헤쳐 보내셨습니다. 먹인 이유는 헤쳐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먹이고 난 후 설득하고 생색내는 세상 방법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저 그들이 이대로 가다 기진할까 걱정하여 먹이셨으며 먹였으니 보내십니다. 저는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도 매우 놀랍지만 흩어 보내시는 주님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시고 이를 초월하십니다. 그래서 보내십니다. 또한 아직은 어리석은 제자들이 이를 통해 높아지려는 시험에 빠질까 염려하여 흩어 보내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주님은 우리네 마음을 완전히 간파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그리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다. 그래서 곧 즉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오병이어 때에도 사람들을 보내신 후 제자들을 항해시키셨습니다. 이번에도 먹이시는 기적 이후 항해입니다. 그러나 이번엔 예수님도 함께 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달마누다는 정확한 위치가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유대 땅으로 돌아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유대인을 먹이시고 이방인을 먹이셨습니다. 주님은 결국 이 땅의 모든 이들을 먹이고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모든 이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모든 이들을 위해 살을 찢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렇게 먹이셨고 그렇게 살리셨습니다. 그 후 주님은 무리를 흩어 보내셨습니다. 저희도 주님 주신 양식을 먹고 이제 각자의 자리로 떠납니다. 주님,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주께로부터 나왔음을 잊지 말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